어디를 가볼까? 하는데.
들어올 것 같은데?
배 먹을까?
오른쪽으로 들어가자. 여기 들어가자. 여기, 아, 한 팀 가네.
배 가자, 배.
어. 나는 배 오는 줄 알았더니 두 팀이 절로 갔네.
빼, 빼 가자.
여기 보라색 뭔가? 피닉스 키트.
나 순간 니 로반 줄 알았어.
다음 링이 멀어.
씨발놈아!
어.
와, 진짜 머네.
응.
걱정 마.
<laughs> 응, 맞음.
난 발이 빠르거든.
응. 킁, 크킁.
니까지 하지 마라.
배 빠르네. 가서 찾아와. 응, 내가 찾았어.
저는 그런 거 오늘
기카드 찾았어. 한그로 가자.
판교로 가자.
<laughs> 둘이 먹으세요? 나 그냥 밑에 까, 끝까지 다 털고 오겠음. 응. 둘이 먹, 뭐, 셋이 먹기엔 너무 없다.
둘이 먹으면 맛있지. 넷이 먹으면 더 맛있지.
나 순간 존나 멋있었어.
금고를 열었어. 얼마나 대단한 걸 보관했는지 보자고. 여기 강화 파츠야. 여기 터보차저야.
털보 찾아.
온다.
온다고요? 지원? 지원?
온다. 발소리 들리네. 이거 딩고 못 빠져나갈 것 같은데?
너는?
우리 정부 링 바뀐 데 벌써 줄어들고 있잖아.
이거 일로 일로 각자 봐봐.
서둘러. 내 근처에 적이다. 어쩌면 뭘 준비했는지 몰래 볼 수 있을 거야.
나가 일단.
빠져나갔어?
예.
어, 일단 나가.
오케이, 오케이.
쟤네 싸우네 다시. 파밍하는 발소리였네.
<clears throat> 경탄 탄창 필요한 사람.
전탕 탄창 있음.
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삼.
와. 별로 안.
여기 총신안정기다. 레벨 삼.
경탄 탄창 팔아요. 보라색.
여기 강화 파츠야.
발소리 났는데?
분쇄탄이야.
너 멀어.
어?
이상하면 빼.
형님 멀다고요.
너무 설레.
님만 제일 멀음.
어.
들- 들어가자. 이거 필요 없음? 기다려.
뭐. 어?
오른쪽 저 하베스터 먹으면서 나갈게. 오른쪽으로 나가자 그냥.
눈이 거의 다 털었으니까 그냥 오세요.
헐.
아, 껄떡대지 말고 그냥 오시란 말이에요.
<laughs> 어서.
<laughs>
벌떡.
그렇죠.
추가 보급품으로 도와주지.
굿 어쩐지.
여기, 여기
<laughs>
가자.
쉴드 배터리.
없는 게 생긴 느낌.
<laughs> 씨발 말하는 거야.
<laughs>
떼었다가 붙인 느낌.
그 중성화 당한 기분.
레벨도 오르고 새로운 장난감도 얻었군. 열심히 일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. 좋아, 업그레이드 완료.
아, 또 배율 찾아 삼만리. 배율 찾으러 다닙니다.
여기 광학 조준경이야. 스나이퍼용이다.
이건 너무 크지?
그 스나이퍼 안, 어, 그거 안 들어가더라.
어.
너무 커. 그, 그,
나 쓸래.
내가 가져도 되지?
그거 너무 커서 안 들어가. <laughs>
어.
어. 어?
여기 일반 개머리판이다.
여기 광학 조준경이야.
레벨 삼.
근거리용이야.
여기 안 털렸네?
고마워.
어. 그러네. 안 털렸네.
놀아보자.
아.
멀어서 안 왔는데.
아, 잠깐만, 제작 좀 할게.
들어가면서 호다닥 보기.
에탄 있나요?
에네르기 없음.
내가 에탄을 쓰긴 하는데 나눠줄게.
이요. 아니야. 나 쓸 정도는 있긴 해. 그냥 물어봤어.
됐대?
나 여섯 탄창, 여섯 탄창.
됐대. 주지마, 주지마, 주지마.
죽여! 죽여! 계단형 죽여!
<laughs> 죽여.
죽여!
죽여, 다 죽여. 잼부샤스. 털려있음.
뚝빙똥.
저기 귀찮은 놈들이 있었어.
뭐야, 나 스나 풀 파츠 됐네.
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.
어, 턴지 오래됐나 보네.
내가 가져도 되지?
시스템 가동한다.
아씨. 다 버리니까 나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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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멧이야. 레벨 삼. 제작 중이야. 좀 기다려줘.
살렸는데?
아, 잠깐만, 제작 좀 할게.
응, 털렸어요.
아니, 살렸다고.
제작하고 있어. 로드 중.
어?
앞에서 살렸어.
아, 살렸다고.
살리 살.
한번 살린다는 뜻.
왜 이렇게 조용해? 무섭게.
이거 지금 스노우볼 굴러갔어.
자기장이 근데 계속 일로 튄다. 또 비슷하네.
여기 이보 하베스터야.
클리닉 찍고 여기로, 여기로 가자.
어이, 저쪽 좀 살펴보자.
아까보다는 좀 위네. 여기 자기장 자주 나온다.
복제기가 내려와.
클리닉에 사람이 있을 가능성.
삼만 이천칠백 번.
어, 있어! 발견.
싸우는데.
교전에.
외곽 타자.
이쪽은
요,
외곽, 외곽
어떨 것 같아?
요거는?
타고 그냥 넘어가자.
요거? 요거는?
이쪽으로 진군한다.
안 대만.
밧줄 달려있는데?
아, 그니까 이 외곽 타고 지나가자고 그냥.
아, 그래?
얘네들 사각이네.
잡자는 게 아니고?
여기서 교전하면은 정원에서 쳐다보면 두드려 맞잖아.
저쪽에 케어 패키지다. 주우러 가자. 사출 키트 가동한다.
여기는 비었을라나 모르겠네.
저쪽이 재미있을 것 같은데.
괜찮은 것 같긴 한데.
여기 안 비어있으면 나갈 때 고생인데.
지금 팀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교전해서 일장 안 먹어, 일장 먹어도
킬 리더가 새로 나왔다. 싸움의 양상이 바뀌었고.
오십 퍼센트는 탈락했어. 우승 확률이 늘어나는 중.
여기 쉴드 배터리야.
여기 쉴드 배터리야.
짐, 다들 좋아하는 걸 찾았잖아. 그건 내 거야.
뭔데 짓거래?
응, 다 내 거야.
온 세상이 다 짓거래.
저것도 내 거, 저것도 내 거, 다 내 거야.
여기 커버 부품이야. 나눠 쓰자.
아.
여기 백팩이야. 레벨이. 잘하려면 장비가 좋아야지. 실력도 중요하지만.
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.
저기서 킬 리더 죽었는데?
대단형 컴.
새로운 킬 리더가 생겼어. 여기 백팩이야. 등에 표적을 달고 있을
단영님 저랑 가방 바꿔요.
숨 좀 돌려. 여긴 링 아니니까.
아니다. 보지 마요.
뭐야?
여기 넉다운 쉴드야. 레벨 사야.
그건 잊어버려.
그건 잊어버려.
스나이퍼 탄약이 필요해.
정말 고마워.
정말 그거
크리스마스라기엔 이르군. 케어 패키지다.
스나탄 좀 있으면
없어, 없어요.
없어 없어 형.
있을 거지?
어. 다음 자기장까지 여길 것 같은데.
알렸어요.
여기 고급 키트야.
고급 먹고 올까? 아까부터 계속
빨리 빨리. 자, 친구들, 차 타고 멋진 점프를 보여줄 시간이야.
보색인데?
나가 한 놈이 기다렸다, 친구.
한 방 먹였다.
이 다음 링 안에 있잖아. 좋은 전략인데? 적중!
한 놈 잡았어.
<laughs>
이거 너무 좋은데.
헛소리.
한 방 먹였다.
여기 있다.
저기 봐, 복제기가 온다.
이게 가장 빨리 가는 거야.
뭐야, 우리 거야?
내 달리기가 더 빠르겠어.
음,
한 방 먹였어.
그? 아, 늙어서 안 보여.
장전 중.
챔피언의 왕관을 뺏었다! 걱정 마! 카메라가 보고 있었어.
챔피언이었어, 저거? <laughs>
소리 지르는 니가.
가차 박스, 가차 박스. 나이스 보라색.
여기 넉다운 쉴드야. 여기 통신 안정기야. 레벨 삼. 반동을 줄여주지.
음, 반동을 줄여주지.
반동이다! 반동이다!
무신데 이놈들.
이놈들을 단죄하러 왔다.
이미 링 아니야.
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. 장비나 충전이 필요하면 찾아봐. 적중!
적중.
재미 보네.
재미 보네. 혼자만 재미 보네.
여기 강화 파츠야.
저쪽에 연막 소리.
여기 터보차저야.
저쪽에서 적이 움직이는 소리가 난 것 같은데
저쪽에 케어 패키지다.
어, 저건 주워야겠다.
주우러 가자.
내겐 들렸다고.
보색팜.
아이고 가.
여기 보색이 있다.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.
여기 싸운다.
저기 있어.
중거리용이야.
연막. 히트 쉴드.
내 근처에 적이 있어.
여기 벽 넘어서 오겠는데?
여기 적이 보인다.
대사형 보고 있어.
준비하시고 뛰세요.
받쳐서. 딱.
히트 쉴드.
여기 근처에 적이 있어.
트레이버.
벌써 링
사람 있다.
어 이거 아 이거
안에 있네. 간만에 좀
내 근처에
그냥 자리를
달려볼까.
적이 있어.
바꾸죠. 김군이 거기 째다가 죽을 수 있어요. 그거.
복제기가 내려와.
점프 패드.
밑각을 잡던지 윗각을 잡던지.
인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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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고.
어?
내가 좋은 거 가져옴.
응?
나 써도 돼? 어, 고마워. <clears throat> 어, 내가
저기요.
이 뒷건물, 계단형 건물 먹어야 돼. 제, 저 말이 맞아. 뭐 다 못 지켜. 넓어가지고.
여기 여기.
바보 한 놈 발견.
이쪽에도 한 팀 있을 텐데.
어이, 저쪽에 누가 있어. 꽤 멀어.
우리 너무 다 스나라서.
김구님, 저 핑 찍어놨잖아요.
아.
스나끼리 싸우라고 저기.
안 보여. 여기 턱 걸려.
아, 여기 여기 올라가죠. 여기 여기. 이거
공격받고 있어.
야, 아까지 왔다.
누가 부쉈어.
우린 도망가지 않아.
아, 왔으면 입힐 수 있었는데.
적 쉴드를 부쉈다. 타격 중이다.
이봐, 적 실드를 부쉈어. 장전 중.
적 발견. 저쪽이야.
여기 하나 있다. 이 상자 뒤. 초록 상자 뒤에 뭐 하나 있는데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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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오씨.
불청객이야.
헤드 깼음 쟤.
적 쉴드를 부쉈다.
갑바 깨놨어.
쉴드를 충전한다.
여기 위에 있다.
근처에 적.
콘딧.
음.
없다. 내려갔다.
이거 계단형, 그, 거기 위에 공 세울 수 있어?
어디?
지방에, 지붕에?
지붕이 공 자리 깔릴지 모르겠는데?
공격받고 있어.
우린 링.
자리가 너무 좁아가지고 저게 깔릴라나 모르겠어.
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.
붙은 거 같은데?
공격 들어간다.
여기 여기 사람.
경계, 저쪽에 귀찮은 놈이다.
이거나 먹어라.
그리고 여기 깔면은 여기 위에 깨- 여기 밑에 깨짐.
공격받고 있어. 발사. 실드 충전할게.
안 부서지네.
수류탄 간다.
공격받고 있어. 적 쉴드를 부쉈다.
공격받고 있어. 실드 충전 중이야.
장전 중. 잠깐 쉴드 충전 중.
조심해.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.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. 발사. 실드 충전 중이야.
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요 위에?
여기 또 올라간다 위에.
적이다.
음, 나 붙일게. 이제.
제압. 적 쉴드를 부쉈어. 장전 중.
공격받고 있어.
업그레이드 완료. <laughs> 꼬맹이들이 엄청 좋아하겠군.
이봐, 적 쉴드를 부쉈어.
저쪽으로 간다.
집중해! 저쪽에 적이다. 사격 중.
잠깐 쉴드 충전 중.
페파 우리 건물에 붙었음.
공격받고 있어.
증폭시켜줄게.
실드 충전할게. 에너지가 더 필요해.
적 쉴드를 부쉈다.
이 오른쪽에 모터 사운드 나는데? 여기?
아, 그거 신경 쓰지 마. 그거 알아서 하라 그거.
놈들이 피스를 망쳐놨어.
어,
적 쉴드를 부쉈어.
나쁜 놈들이 있군.
숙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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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여.
쉴드 증폭. 공격받고 있다. 친구 잠깐 쉴드 충전 중.
파편 수류탄이다.
수류탄, 어.
공격받고 있어.
아크스타 투척. 아크스타 투척.
링이 삼십 초 줄어들어.
적 쉴드를 부쉈어. 테르밋 간다.
사격 중이다.
위에 잡았어요.
이봐, 적 쉴드를 부쉈어.
근처에 적이다.
여기.
해치워. 공격받고.
어, 나이스.
장전 중.
방금 그 증폭 어디 쓰더라고?
오, 나이스. 타임.
여기 끝.
에너지가 더 필요해.
나 여기 궁 쓸게 그냥.
야, 뒤에, 우와, 죽을 뻔했다.
제모 사용한다.
치료 중.
여기, 여기 회복할 거야. 여기 하나 눕혀놓긴 했는데.
피닉스 키트 써야 해. 아, 왜 이리 오래 걸리는 거야?
수류탄 하나 없나? 아쉽네.
나 궁
막
없어 없어.
써놨어.
나 다 썼어.
좋게 지내라.
어.
숨 고르고 움직여.
여길로 나와야 될
가까이 있어.
무기 준비. 적이다.
별로 오른쪽으로 하나 뛰었다.
여기 적이다.
공격 대상이 됐다.
하나 다운.
쉴드를 부쉈어. 피닉스 키트 사용한다.
그거만큼은 못 일어나.
증폭 가동.
공격받고 있어.
한단 올라올라고 한다.
빨리 빨리 빨리.
나 얼티밋 좀. 죽었다.
한 놈 잡았어. 장전 중.
하나만 더.
여기 개피.
장전 중.
아, 먹었어. 아!
위에 있어? 라스트 위에야?
여기 여기 여기.
귀찮은 놈이다.
페파 안 보임.
걸림돌을 치웠다. 장전 중.
위에? 페파 위에. 나이스.
샷건.
나이스.
크레이버라는 이름의 샷건이었고. 이거 이 궁극기 위치가 오른쪽 다 가려줘서 편했네.
개꿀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재밌게 이겼다 이번 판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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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렁꿀렁. 으차. 호호호.
맛있다.